추억의 음식이다 진짜. 그럼.
야, 저게 지금은 배달 음식인데요.
뭐 달라고?
가족들끼리 간만에 맞아.
원하는 게 뭐야?
아주 좋은 식당이었어요.
맞아.
봉봉이가 원하는 게 뭐야?
네. 천구백팔십오 년 저 빨간 모자가 트레이드마크죠. 피자 전문 레스토랑 피자 B의 등장에 이어 천구백구십 년 미스 B 피자의 출현으로 대한민국의 피느님의 시대가 활짝 열렸습니다.
뭐 달라고 그러는 거야, 엄마한테?
까지만 해도 고급 외식 메뉴였는데요. 피자 먹으러 가자라고 하면 아이들이 정말로 좋아해서 좋아했죠. 피자집이랑 생일 잘 나가는 잘 나가는 집이었어요.
뭐 달라고 그래? 응?
네, 이천 년대 들어서는요, 학창시절 친구들과 돈을 모아가거나 생일 파티를 위해 피자 레스토랑을 찾았는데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것 때문에 피자 레스토랑을 아, 어떻게 담아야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?
말을 해봐, 말을. <laughs> 건들지 말고.
얘들아, 시험 끝나고 미피 샐러드 콜?
그렇습니다. 바로 샐러드 바였습니다. 으깬 감자랑 고구마 샐러드, 메추리알 샐러드, 나초 샐러드, 샐러드 바의 메뉴도 다양했는데요.
말해봐, 봉봉아. 너가 원하는 게 뭐야, 지금 엄마한테?
샐러드를 딱 한 번
어? 뭐 해달라고 그러는 거야?
어떻게든 본전을 뽑으려고 이 그릇에 최대한 많이 쌓을 수 있는
그니까 뭐 해달라고?
스킬이 동원됐습니다. 저게 나중에는 누가 누가 많이 쌌나.
말을 해, 말을.
게임이 아니라 저는 생존이었어요.
생존입니까?
네, 생존이었고 딱 가서 일단 잘 모르는 분들은 저 방울토마토니 뭐 콘 샐러드 이런 거 밑에 깔는 거 진짜
네, 먹을 아, 뭐야. 큰일 나요. 제일 조금 같은
제발 좀 부탁입니다.
못 들어.
맨 밑에.